안녕하세요. 나래이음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에 앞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한국에선 신발 하나가 단순히 발을 감싸는 도구가 아니라 삶의 철학과 문화를 담고 있다는 걸 아시나요? 제가 한국에서 실내화를 처음 경험했을 때는 단순히 예절이나 규칙 정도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작은 슬리퍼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입니다. 뉴욕에서 태어나고 자란 미국인으로 지금은 한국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이에요. 어릴 때부터 바쁜 도시 뉴욕의 삶에 익숙했던 저는 한국에 오기 전까지 다른 문화가 저를 얼마나 바꿀 수 있을지 상상도 못했습니다. 특히 한국에 와서 처음 접한 실내화 문화는 저를 크게 놀라게 했습니다. 한국에 오게 된 건 사실 우연이었어요. 대학을 졸업한 뒤 국제교육 프로그램에 지원했는데 운 좋게도 한국에서 일 년간 영어를 가르칠 기회를 얻었습니다. 저는 한국에 대해 잘 알지 못했지만 뉴욕과는 다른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는 마음에 비행기에 올랐죠. 한국에서의 첫날은 모든 것이 새로웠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린 순간부터 깔끔한 환경, 질서정연한 사람들, 그리고 공항 한 구석에 놓인 발소도끼까지 모든 게 흥미로웠어요. 하지만 제가 한국 문화를 제대로 느낀 건 학교에서 만난 호스트 패밀리 집에 초대받았을 때였습니다. 그날 저녁 김 선생님 댁의 문 앞에 들어섰을 때 저는 작은 문화적 충격을 받았습니다. 현관에 가지런히 놓인 신발들과 실내화들, 그리고 저를 향해 웃으며 에밀리, 여긴 신발을 벗고 들어오셔야 해요. 이건 손님용 실내화니까 신으시면 됩니다. 라고 말하는 김 선생님의 모습까지요. 미국에서는 집 안에서 신발을 벗는 일이 드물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리둥절했습니다. 신발을 벗고 양말이나 맨발로 집 안을 돌아다니는 것도 이상한데 그 위에 실내화를 신으라니 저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신발을 벗고 실내화를 신었지만 그 순간 머릿속엔 온갖 의문이 떠올랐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지? 바닥은 원래 더러운 게 아닌가? 하지만 김 선생님과 대화를 나누며 실내화가 단순히 깨끗함 때문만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한국에서는 외부에서 신던 신발로 집 안을 돌아다니지 않아요. 먼지와 세균이 바닥에 남을 수 있기 때문이죠. 바닥 난방이 있는 집에서는 바닥이 생활 공간과도 같거든요. 김 선생님의 이 말은 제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뉴욕에서는 신발을 신은 채로 집 안을 활보하곤 했지만 그 신발이 바깥에서 어떤 더러움을 묻혀왔는지에 대해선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날 저녁 식사 중에도 실내화 문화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김 선생님의 가족은 단순히 실내화를 신는 게 아니라 그와 관련된 다양한 생활 방식을 자연스럽게 실천하고 있었어요. 딸아이는 엄마가 매주 실내화를 빨아주셔서 항상 깨끗하고 좋아요 라고 말했고, 김 선생님은 실내화를 신으면 바닥 난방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외부에서 들어온 먼지가 줄어드니까 청소도 덜 하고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화장실 실내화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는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화장실에 들어가려다 문 앞에 놓인 또 다른 실내화를 보고 멈칫했습니다. 화장실에도 실내화가 따로 필요해요?
제가 물었더니 김 선생님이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럼요. 화장실은 물기가 많으니까 다른 방에서 신는 실내화로 들어가면 안 돼요. 위생 문제도 있고요. 처음에는 귀찮게 느껴졌던 이 모든 과정이 점점 설득력 있게 다가왔습니다. 미국에선 신발을 신고 화장실에 들어가거나 거실을 돌아다니는 게 당연했지만 그것이 얼마나 비위생적일 수 있는지 깨닫기 시작했거든요. 하지만 이 실내화 문화가 단지 위생이나 편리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된 건 김 선생님, 가족과 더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였습니다. 그들은 실내화를 신는 행동을 통해 서로에 대한 배려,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까지 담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실내화를 사용하면 청소에 드는 시간과 물이 줄어드니 환경보호에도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정말 감탄했어요. 김 선생님의 말에 따르면 한국의 실내화 문화는 단순한 규칙이나 관습이 아니라 삶의 철학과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실내화를 신는 건 단지 위생적이기 때문이 아니에요. 가족과 이웃을 배려하고 모두가 함께 깨끗하고 건강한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하죠. 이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한국에서의 삶이 단순히 새로운 경험 이상의 의미를 지닐 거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문득 제가 살아온 뉴욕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어요. 미국에서는 효율과 편리함을 중시하며 때로는 작은 디테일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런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철학과 가치관을 담고 있었습니다. 실내화, 그 작은 슬리퍼들이 단지 제 발을 감싸는 역할을 넘어 제 사고방식을 변화시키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학교 생활이 시작된 첫날, 저는 학생들과 선생님들, 그리고 어딜 가도 따라다니는 실내화 문화를 조금씩 익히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학생들이 운동장에서 뛰놀던 신발을 벗고 가지런히 실내화를 신는 모습은 저에게는 하나의 독특한 의식처럼 보였습니다. 학생들마다 자신의 실내화를 신발장에서 꺼내는 동작은 너무 자연스러웠고 심지어 서로의 실내화를 정리해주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어요. 하지만 제가 그 세계에 스스로 적응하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어색했던 첫 실내화의 날, 한국에 온 지 이 주쯤 되었을 때 학교 행정실에서 저에게 교사용 실내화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밝은 회색의 깔끔한 슬리퍼였고 발을 감싸주는 쿠션감이 느껴졌습니다. 이 실내화는 선생님 전용입니다. 학교에선 항상 이걸 신으셔야 해요. 라는 말과 함께 제게 건네졌죠. 실내화를 신고 처음 교실에 들어섰을 때 학생들은 저의 어색한 걸음걸이를 보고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선생님, 실내화 잘 못 신으시는 거예요? 라는 한 학생의 말에 저도 웃으며 답했습니다. 아직 초보라서 그래. 조금만 기다려봐. 금방 익숙해질 거야. 아이들의 웃음에 긴장이 풀리면서도 저는 이 작고 단순한 슬리퍼가 한국 생활에 얼마나 중요한지 점점 깨닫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의 순수한 호기심과 질문. 며칠 뒤 수업이 끝난 후 한 학생이 저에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선생님, 미국에서는 실내화 안 신으세요?
그 질문에 순간 할 말을 잃었어요. 저는 최대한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미국에서는 대부분 신발을 신고 다녀. 집에서도 신발을 신고 생활하는 경우가 많지. 그래서 실내화를 신는 건 나에게도 새로운 경험이야. 그 말을 듣자 학생들은 서로 웅성거리며 저를 보더니 질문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집도 더러워지잖아요. 괜찮아요? 미끄럽진 않아요? 바닥 청소는 어떻게 해요? 병원에서는 어떻게 해요? 신발 신은 채로 들어가요? 아이들의 호기심 어린 질문에 저는 순간 당황했지만 그 질문들이 모두 정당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뉴욕에서 살아오며 신발을 신은 채로 거실과 부엌을 돌아다니던 제 삶이 떠올랐습니다. 신발 밑창에 붙은 먼지와 흙, 그리고 공공장소를 오가며 묻혀온 오염물들이 바닥 곳곳에 남아있었겠죠. 하지만 그 모든 걸 그저 그런 것으로 받아들이며 살아왔던 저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한 학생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실내화를 신으면 바닥이 항상 깨끗하고 발도 편해요. 우리 엄마도 항상 실내화 빨래를 하세요. 그 순간 저는 실내화가 단지 위생적인 이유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공간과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고 보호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행동이었습니다. 체육관 대청소에서의 감동. 며칠 뒤 학교에서 체육관 대청소 행사가 열렸습니다. 전교생과 교사들이 모두 모여 체육관 바닥을 닦고 정리하는 날이었죠. 처음엔 그저 청소 행사일 뿐이라고 생각했지만 행사가 시작되면서 저는 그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자신들의 실내화를 신고 체육관으로 모였습니다. 어떤 아이는 자신보다 큰 걸레를 질질 끌며 바닥을 닦고 있었고 다른 아이는 구석구석에 숨은 먼지를 찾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쟤가 왜 이렇게 열심히 해? 라고 묻자 한 학생이 말했습니다. 깨끗해야 실내화 신을 때 발에 먼지가 안 묻으니까요. 그 대답에 저는 그저 웃음만 나왔습니다. 하지만 대청소가 끝난 뒤 학생들이 반짝반짝 빛나는 체육관 바닥을 보며 서로를 칭찬하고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는 모습을 보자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바닥을 닦는 행위를 넘어 자신들의 공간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를 존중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던 겁니다. 행사가 끝난 뒤 교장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체육관은 우리가 함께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선 모두가 노력해야 해요. 이렇게 서로 돕고 배려하며 함께 지키는 공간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그 말은 제 마음에도 깊이 울렸습니다. 작은 사건, 큰 가르침. 얼마 후 한 학생이 자신의 실내화를 잃어버렸다며 울먹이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반 친구들은 즉시 나서서 실내화를 찾아주겠다고 나섰습니다. 모두가 교실 구석구석, 심지어 화장실까지 뒤지며 실내화를 찾았고 결국 한 아이가 여기 있다고 외치며 화장실 모퉁이에서 실내화를 발견했습니다. 잃어버린 실내화를 손에 든 학생은 울음을 멈추고 활짝 웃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친구들은 다행이다 하며 서로 하이파이브를 했고 저는 그 장면에서 실내화가 단순한 물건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실내화는 단순히 바닥을 보호하거나 발을 감싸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공동체의 상징이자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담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실내화 문화는 저에게 작은 행동 하나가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 보여주었고, 저 역시 학생들처럼 그런 마음가짐을 배워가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실내화를 신는 문화에 익숙해지던 어느 날, 저는 뜻밖의 실수로 큰 오해를 겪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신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실내화라는 작은 물건이 사람들 사이에서 신뢰와 배려를 표현하는 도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계기였죠. 그날은 학부모 공개 수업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아침부터 학교는 북적였고 교사와 학부모, 학생들이 복도와 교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는 공개 수업 준비로 정신없이 바빴고 평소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 앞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싶었습니다. 오전 수업을 마친 뒤 급히 화장실로 가기 위해 서둘러 걸음을 옮겼습니다. 현관에서 화장실용 실내화로 갈아 신고 화장실에 들어갔죠. 그런데 화장실을 사용한 뒤 급히 교실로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에 실내화를 갈아 신는 걸 깜빡하고 말았습니다. 화장실용 실내화를 그대로 신고 복도로 나온 겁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듯 했지만 몇 걸음 걷자마자 복도에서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그중 한 선생님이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에밀리 선생님, 혹시 지금 신으신 게 화장실 실내화인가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복도에서 화장실 실내화를 신고 돌아다닌다는 것은 한국 문화에서 큰 실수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황급히 사과하며 교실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이미 몇몇 학부모들이 저를 흘끗거리며 소곤거리는 모습을 본 뒤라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처음이라서 몰랐다고 스스로를 위로하려 했지만 한편으로는 단순한 실수로 끝내기엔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날 오후 내내 저는 계속해서 아침의 실수를 떠올리며 자책했습니다. 왜 그렇게 기본적인 걸 깜빡했을까? 나는 한국 문화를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학생들 앞에서, 학부모들 앞에서, 나아가 한국의 일원으로서 제 자신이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저녁에 교무실에서 다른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도 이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옆에 있던 동료 선생님이 웃으며 저를 격려하셨습니다. 에밀리 선생님, 괜찮아요. 한국에서도 실내화 때문에 실수하는 사람 많아요. 처음에는 헷갈릴 수밖에 없죠. 중요한 건 이런 경험을 통해 더 잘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은 큰 위로가 되었지만 저는 그날 밤 제 자신과 약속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 다음 날 학생들에게 다가가 솔직히 이야기했습니다. 어제 선생님이 실수한 거 봤니? 화장실 실내화를 신고 복도에 나온 거 말이야. 그러자 몇몇 학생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봤어요. 근데 괜찮아요, 선생님. 저희도 처음엔 그랬어요. 다른 학생은 웃으며 저희 엄마도 가끔 헷갈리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긴장이 풀렸고 학생들의 순수하고 너그러운 태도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날 오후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점심시간에 학생 몇 명이 작은 상자를 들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상자 안에는 귀여운 그림과 제 이름이 적힌 새 화장실 실내화가 들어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활짝 웃으며 선생님, 이거 선생님 전용 화장실 실내화예요. 이거 신으면 이제 실수 안 하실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울컥했어요. 학생들의 따뜻한 배려와 귀여운 장난이 담긴 선물은 단지 실수를 잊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실수를 함께 극복하자는 메시지 같았습니다. 저는 아이들의 선물을 받아들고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정말 고마워. 너희 덕분에 선생님이 한국 문화에 더 잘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작은 사건은 제게 큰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실내화는 단순히 발을 보호하거나 바닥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과 공간을 존중하고 신뢰와 배려를 표현하는 한국 문화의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해 단순히 규칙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학생들이 선물한 실내화를 손에 들고 집으로 돌아가며 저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작은 편지를 썼습니다. 너희가 준 실내화 덕분에 선생님은 더 이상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한국 문화에 대해 더 배울 거야. 너희가 내게 큰 힘이 되었단다. 이 사건은 저에게 잊을 수 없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실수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극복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실내화라는 작은 물건이 사람들 사이의 배려와 존중을 상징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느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실내화를 신을 때마다 이 사건을 떠올리며 마음 한구석에서 따뜻한 감정을 느끼곤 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슬리퍼 그 이상이었고 저를 한국 사회와 한 걸음 더 가까이 연결해준 다리와도 같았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낯설기만 했던 실내화가 이제는 제 삶에 깊이 스며든 상징이 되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단지 신발을 벗고 실내화를 신으라는 규칙이 그저 불편하고 번거롭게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실내화를 신는 순간마다 그 안에 담긴 배려와 철학, 그리고 사람들과의 따뜻한 교감을 떠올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학교에 들러 학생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던 날, 복도에서 보이는 익숙한 풍경에 마음이 먹먹해졌습니다. 아이들이 아침마다 서로의 실내화를 챙겨주고 정리해주는 모습, 그리고 그 작은 행동에 담긴 다정함은 제가 한국에서 배운 것들 중 가장 소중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있을 때 한 아이가 다가와 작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봉투 안에는 작은 카드와 함께 손수 만든 실내화 열쇠고리가 들어있었습니다. 선생님, 이거 가져가세요. 한국이 그리울 때 이 열쇠고리를 보면 돼요. 라는 말과 함께 아이의 환한 미소가 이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울컥하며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이들의 작은 배려가 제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는지, 그리고 한국에서의 시간이 제 삶에 얼마나 큰 의미를 남겼는지를 실감했기 때문입니다. 환송회는 소박하면서도 따뜻하게 진행되었습니다. 학생들과 선생님들은 제가 좋아하던 한국 음식을 준비해 주셨고, 각자의 추억을 나누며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한 선생님은 에밀리 선생님, 한국에서 많이 배우셨죠? 실내화도 이제 완벽하게 적응하셨고요. 라고 농담을 건네며 웃으셨습니다. 저는 맞아요. 실내화는 단순히 신는 게 아니라 한국인의 마음을 이해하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라고 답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학생들이 준 열쇠고리와 예쁜 손편지를 꺼내 읽으며 지난 시간을 떠올렸습니다. 제가 처음 실내화를 신던 어색한 모습부터 학생들과 함께 체육관을 청소하며 웃던 순간들, 그리고 실수로 화장실 실내화를 신고 복도로 나와 부끄러웠던 일까지 모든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이 모든 순간이 단순히 재미있는 경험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저를 성장하게 하고 새로운 가치를 깨닫게 한 과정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공항에 도착해 수속을 마치고 비행기를 기다리는 동안 저는 가방 속에서 학생들이 선물해준 실내화를 다시 꺼내 보았습니다. 그 작은 물건을 손에 들고 있자니 한국에서의 시간이 얼마나 특별했는지 다시금 느껴졌습니다. 실내화는 단순한 슬리퍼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배려와 존중의 철학을 상징하는 물건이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창밖으로 멀어져가는 한국 땅을 바라보며 저는 실내화라는 작은 물건이 저의 삶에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 몰랐던 그 첫날을 떠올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신발을 갈아 신는 행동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실내화라는 작은 행동 속에서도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고 환경과 공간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뉴욕으로 돌아온 뒤에도 저는 그날의 기억과 배움을 제 일상 속에 녹여내고자 노력했습니다. 집에서는 신발을 벗고 실내화를 신는 것이 이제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처럼 세심하게 공간을 나누고 작은 행동 하나로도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더욱 배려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이 생긴 겁니다. 어느 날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을 때 저는 신발을 벗고 실내화를 신는 문화를 소개했습니다. 이게 한국에서 배운 건데 한번 해보면 정말 좋아. 발도 편하고 집도 훨씬 깨끗해져 라고 말하자 친구들은 신기해하며 따라했습니다. 그중 한 친구는 이거 정말 좋은 아이디어네. 나도 집에서 해봐야겠어 라고 말하며 감탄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시간은 단지 새로운 문화를 경험한 것이 아니라 제가 제 자신과 삶을 대하는 태도까지도 바꿔 놓았습니다. 효율과 편리함을 우선시하던 삶에서 벗어나 작은 디테일을 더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통해 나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존중하는 삶을 배우게 된 것이죠. 한국은 저에게 단지 새로운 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가치와 철학을 가르쳐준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실내화는 그 모든 것을 상징하는 물건이 되었죠. 지금도 제 방 한쪽에는 한국에서 가져온 실내화가 놓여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신발이 아니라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의 따뜻함과 배려, 그리고 제가 배운 모든 교훈을 떠올리게 하는 소중한 기억의 조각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한국을 방문하게 된다면 꼭 그들의 실내화 문화를 체험해 보시길 권합니다. 단순히 신발을 갈아 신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배려와 존중의 마음, 그리고 한국인의 철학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저처럼 그 작은 실내화 하나가 삶을 바라보는 시각을 완전히 바꾸는 계기가 될지도 모르니까요. 저는 한국에서 배운 따뜻함과 배려를 잊지 않을 겁니다. 그것은 실내화처럼 작지만 제 삶을 더 깨끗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커다란 교훈이었습니다.